릴리뚱맘의 웰빙푸드. 오늘의 요리는 수박화채예요. 수박을 잘라볼게요. 쭉 갈라졌네요. 이번 수박은 씨도 하나도 없어요. 동글동글 수박을 굴려서 한번 잘라볼게요. 또각또각 수박 껍질을 잘라볼게요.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볼게요. 짜잔! 수박 준비 완료! 후르츠 칵테일하고 국물도 한 국자 정도 넣어주세요. 여기다 사이다 한 병 넣어주세요. 러블리 체리를 올려주시고요. 수박 화채 완성! 한 국자를 그릇에 떠서 왕! 맛난 화채 한번 먹어볼게요.
와, 맛있네요.
릴리뚱맘의 웰빙푸드 수박 화채였고요. 즐거운 여름 되세요.